투자자 입장에서 빠르고 정확한 시황을 전달드릴 최경진의 퀵 시황입니다. 오늘 시장은 강보합으로 마감했지만 분위기는 여전히 좋지 않습니다. 어떠셨나요?
네, 오늘은 어, 친구들끼리 도시락을 싸서 소풍을 가가지고 점심을 먹는데, 아, 각 도시락에서 맛있는 것만 이렇게 계속 골라 먹는 친구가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다 얘기를 하면서 먹는데 아무 얘기도 안 하고 계속 그것만 골라 먹는 친구가 있습니다.
네, 오늘도 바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여러 가지 악재에도 오늘 시장은 여러 번 등락이 있었습니다. 매도 쪽이 많이 우세한 것 같은데 맞을까요?
근데 오늘 기관에서 코스닥을 십오 일째 매도를 하고 있는데 이천억 매도가 넘었어요. 거의 일직선으로 그냥 사십오 도 각도로 계속 매도가 증가를 했고, 어, 외국인들의 선물이 매수로 들었다가 줄어들 때 그때 기관이 매수를, 코스피에서는 매수를 하다가 줄었다가 다시 또 늘어나니까 다시 그때 또 매수가 늘어나는, 그러니까 외국인의 선물 흐름에 맞춰 가지고, 어, 기관의 코스피 매매는 움직였고, 외국인의 코스피 매수는 그거랑 상관없이 그냥 계속, 어, 조금씩 조금씩 증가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다. 어, 대체적으로 추석 연휴가 인-, 바로 앞인 주다 보니까, 어, 기관 쪽에서는 매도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그리고 뭐 일부 종목들 보면은 차익 실현 매물로 보이는 것들이 많은데요. 오늘 뭐 몇 개 종목 같은 경우는 잘 나가다가 오늘 갑자기 좀 하락이 커지는 그런 흐름이 나오는데, 뭐 다른 거 생각할 거 없이 그냥 추석 전에 팔겠다 뭐 이런 의지로 보입니다. 네. 일단 뭐 그 그런 거 외에는 딱히 오늘 홍콩 시장이 장중에 좀 많이 빠져가지고 그게 영향을 준 부분도 있는데, 다행히 두 시 넘어가지고 그 부분에서 벗어나면서 그 흐름이 조금 좋아졌다. 예. 뭐 그냥 매도를 하겠다라는 일념이, 예, 보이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네. 어, 미국 시장의 조정 가능성에 대한 뉴스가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무시하기 힘든 상황인데요. 추석 연휴 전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까요?
네, 미국에서도 지금 연말 지수를 낮게 보는 운용사들이 자꾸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천 포인트 밑으로 떨어진다, 뭐 십, 많이 보는 데는 뭐 삼천육백까지 빠진다, 뭐 이런 데도 있고, 어, 그리고 뭐 올라간다라고 얘기하는 쪽에서는 뭐 사천칠백 포인트 정도까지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얘기하는 건데요. 네. 그렇게 보는 얘기들이 있는데, 어, 자꾸 그런 얘기가 나오게 되면 무시하기가 좀 어렵죠. 네. 근데 미국 시장은 뭐 그런 뉴스들 때문에 조정을 받는 경우가 뭐 거의 많지 않다. 그런 얘기들 때문에 움직이는 경우는 거의 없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막 차트에 이렇게 줄을 그어가지고 막 이렇게 몇 번 이렇게 왔다 했으니까 이제 올라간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 미국 시장은 그런 것도 필요 없다. 예. 미국은 전혀 그런 거하고 상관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시장을 막 차트를 그어가지고 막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는 볼 거 없고, 일단 아무래도 심리적으로 매도가 나올 수 있겠죠. 조정을 받는다는데 당연히 매도가 나올 수 있는 거고, 그리고 테이퍼링 말고 어, 뭐 부채 한도 증액이나 아니면은 어, 디폴트 관련된 그런 이슈가 있기 때문에 예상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무시할 수는 없겠죠. 네. 뭐 그런 데 대해서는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금요일날 미국 시장이 밀린 거는 애플 때문이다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연방법원에서 애플의 인앱 결제가 어, 위법적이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근데 애플 같은 경우는 금요일날 시장이 개장하고 나서 열한 시 넘어서 조금 넘어서 갑자기 훅 빠졌어요. 빠지고 나서 이제 계속 바닥을 기었는데, 다른 지수들은 처음에는 이렇게 좀 빠지다가 회복을 하다가 두 시 넘어가지고 빠지기 시작했거든요. 예. 그러면 이게 애플 영향인가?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악재가 그거밖에는 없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아마 애플 때문에 빠지지 않았을까. 그럼 오늘 사실 우리나라 시장은 그 인앱 결제하고는 크게 상관없으니까, 어, 초반에 빠졌다가 강하게 반등을 했잖아요. 네. 했다가 또 밀렸죠. 예. 왜 밀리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밀렸다가 다시 반등을 좀 하다가 다시 밀렸다가 올라가는, 여러 번 이렇게 등락이 이렇게 있었는데, 일단 뭐 미국 시장은 뭐 그런 얘기들이 있었고, 그리고 어 금요일 날 뭐 중국의 신규 위안화 대출 같은 경우도 지난번이 워낙 마-, 낮았기 때문에 그거보단 조금 높게 나왔는데 기대치에는 좀 못 미쳤던 것 같고요. 그리고 러시아가 금리를 인상을 했어요. 육 점 칠오. 뭐 이런 거는 뭐 크게 중요하진 않지만 러시아는 경제가 지금 좋다. 유가가 칠십 달러를 다시 넘어 있거든요. 네. 이, 이 정도 선에 있으면 러시아 경제는 좋습니다. 네. 그리고 미국 그 생산자 물가 지수가 팔 점 삼, 이전이 칠 점 팔이었는데 또 올랐고, 그리고 근원 소비자 지출 물가 지수도 육 점 칠, 이전치가 육 점 이였는데 또 올랐고, 도매 재고는 지난번에 일 점 이 퍼센트였는데 이번에 영 점 육 퍼센트로 다시 내려가는 그런 흐름이었고요. 영국에서 그 백신 여권 그거 한다 했다가 그거 철회한다고 폐지하겠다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with 코로나, 코로나로 간다. 예.
뭐 그런 뉴스 같은 경우는 좀 좋은 뉴스겠죠. 네. 그리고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는 그 이번 십일월 달에 연준이 테이퍼링을 해서 내년 구월에 아마 종료하는 걸로 가지 않겠나. 두 번째 뉴스죠. 두 번 나온 뉴스입니다, 이게. 네. 그리고 미국 상원 의원회에서 그 중국의 아이오티 기업을 제재를 해야 된다라고 미 재무장관한테다가 촉구하는 그런 게 있었고, 그리고 민주당이 법인세율을 이십일 퍼센트에서 이십육 점 오 퍼센트로 높이는 거. 원래 바이든 정부는 이십팔 퍼센트를 제시를 했었죠. 근데 그걸 이제 낮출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 민주당은 그보다 더 높은 수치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십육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자본이득 최고세율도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높이는 뭐 이런 좀 이상한 그런 거를 제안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는데, 뭐 하여튼 그런 것들은 뭐 크게 문제가 안 될 것 같은데, 미국에서 중국의 그 산업보조금 문제를 또 거론을 했어요. 그것 때문에 어, 조사를 또 하겠다. 어, 바이든하고 시진핑하고 통화를 해가지고 미국 시장이 초반에 금요일날 좋았는데, 예. 그 이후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런 것들이. 네. 아마 뭐 그런 게 조금 뭐 좀 안 좋은 영향을 주진 않았을까 이렇게 싶은데, 오늘은 사실 뭐 그런 거보다는 어 그냥 뭐 추석 전에 팔겠다, 현금 들고 있고 싶다, 뭐 이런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홍콩이 많이 빠졌는데, 홍콩 중국 쪽의 뉴스가 안 좋은 뉴스들이 많아요. 그 중국의 부동산 개발하는 소호 차이나라고 하는 회사가 있는데, 그 부동산 개발 회사인데, 그 회사가 원래 이제 미국에다가 블랙스톤이라고 하는 회사에다가 지분을 오십사 퍼센트 이상 넘기려고 했었어요. 근데 중국 정부가 브레이크를 걸었습니다. 그래서 못 넘긴다 그래가지고 오늘 홍콩에서 뭐 삼십오 퍼센트인가 폭락했다라는 얘기가 있었죠. 뭐 그런 게 아마 홍콩에 안 좋은 영향을 줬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중국이 알리바바하고 텐센트 뭐 이런 그 빅테크 기업들 플랫폼을 다 개방해라 뭐 이런 얘기를 또 했어요. 네. 뭐 그래서 또 빠졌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알리페이의 대출 부분을 분리해 가지고, 예, 해라 뭐 이런 압박을 또 넣었다라는 얘기도 있고, 그리고 마카오하고 홍콩하고 금융 상품을 교차 판매하는 거, 그 금융권을 통합하는 뭐 그런 뉴스도 있었습니다. 근데 어, 중국에서 홍콩 시장으로 우회 상장을 시도하는 거, 그거를 이제 승인제로, 예, 규제를 하겠다라는 식으로 또 뉴스가 있었거든요. 아마 홍콩 시장은 이런 악재들이 겹쳐가지고 오늘 급락이 나온 것 같은데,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뚝 떨어져가지고, 예. 뭐 오후 들어가지고는 약간 회복하는 흐름이 있긴 한데, 홍콩은 흐름이 참 좋지가 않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네. 그리고 우리나, 우리나라 시장은 오늘 구월 십일까지 수출 그 동향이 나왔는데 반도체가 감소했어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줄었습니다. 많이 는 거는 철강, 그리고 석유화학, 그리고 승용차 이렇게 일, 이, 삼 위로 나왔는데 석유화학이 뭐 피크아웃이라고 막 그랬다가 지금 수출이 증가하는 게 나왔어요. 네. 오늘도 보니까 뭐 석유화학, 화학 쪽들이 좀 많이 올랐는데 하여튼 그런 흐름이고, 그리고 그 반도체 웨이퍼 생산하는 거, 그거가 원래 대만이 일 위, 우리나라가 이 위, 일본이 삼 위인데 지금 올해 아마 중국이 일본을 넘어설 것 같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어, 장비가 좋은 장비가 아니다 보니까 오십오 나노급 이상에서만 그럴 것 같다. 하여튼 뭐 그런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뭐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뉴스와는 크게 상관없이 뭐 홍콩이 빠짐으로 인해 가지고 시장의 분위기가 좀 안 좋아지긴 했었는데, 어, 그거하고 상관없이 두 시에 미국 선물이 삼십 포인트가 갑자기 떨어졌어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약간 있다가 갑자기 한 육십 포인트가 올라갔거든요. 그때 뉴스를 찾아봤는데 뉴스가 없어요. 네. 그게 조금 왜 올랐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리고 오늘 북한이 미사일 쐈지 않습니까? 순항 미사일. 네. 한 번도 나왔던 적이 없는 미사일인 것 같은데요. 순항 미사일. 원래 탄도 미사일만 쐈거든요. 탄도 미사일이 이렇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날아가는 미사일이고, 순항 미사일은 이렇게 날아가는 미사일입니다. 비행기처럼 이렇게. 의미가 다릅니다, 이거는. 예. 그렇게 얘기하면 또 다른 의견을 제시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 미사일과 이 미사일은 북한이, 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다르다. 우리보다는 미국이, 예, 미국. 이 미사일은 미국까지 못 날아갑니다. 이거는 날아갑니다. 의미가 다르다는 거죠. 예. 그래서 오늘 전혀 영향을 안 받았습니다. 북한의 미사일 발사가. 하여튼 뭐, 어, 중국의 눈치를 좀 보고 있긴 한데, 북한이 뭔가, 어, 메시지를 주려고 하는 거 아닌가. 예. 어, 지난주에 뭐 비건 그 사람이 자기는 뭐 남북이 협력해가지고, 예, 그 사업하는 거, 그거 반대한 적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그 사람이 반대를 했거든요. 예. 근데 지금 말을 바꿔서 반대한 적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북한이 뭔가 지금 어떤 빨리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미국이 계속 재촉을 하고 있어요. 예. 그런 게 나오면 우리나라 시장이 좀 분위기가 바뀔 수 있는데, 일단 지금으로서는 뭐 추석 때문에 무조건 팔아야 된다. 네. 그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추석 전에 이렇게 팔아야 된다라는 분위기면 이걸 무시해야 되느냐? 네.
일부에서는 대응을 해야 됩니다. 네. 그게 이제 지금 올라가는 주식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기다려도 되겠지만 지금 바닥을 기고 있거나 아니면 하락 추세에 있는 이런 것들은 어, 잘라내는 게 좋습니다. 원래는. 네. 이게 추석이 가까워질수록 매도세가 점점 더 강해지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게 주식의 방향에 따라 가지고 좀 다르게 생각해야 되지 않나. 근데 이걸 무시하면 안 된다. 이런 분위기가 있으면, 예. 남이 맛있는 거 자꾸 집어 먹으면 그거 없어지기 전에 나도 집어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무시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오늘은 이차전지주들 중심으로 해서 화학주만 상승한 것 같습니다. 이런 주식들은 여타의 악재들과 다르게 생각해야 할까요?
근데 이 차, 이 차 전지주가 오늘 또 많이 올랐는데, 이게 뭐 씨에이티엘이 공급한 르노, 그, 아, 르노가 아니고 푸, 푸조죠. 네, 푸조 자동차가 화재가 나서 그래서 오른 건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뭐 이 에코프로 비엠 이후에 엘엔에프도 또 추가 수주가 있을 것 같다, 뭐 그런 기대감이 작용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어, 지금 엘엔에프가 오조잖아요. 네. 영업이익이 작년 영업이익은 거의 제로인데, 예. 뭐 올라가는 주식들만 올라가는 건데, 어, 과연 이거를 따라잡아야 되나? 이걸 뭐 따라잡을 필요는 없고, 대신에 지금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올라가는 주식과 내려가는 주식, 횡보하고 있는 주식은 다르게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어, 화학주들, 화학주에 대해서 질문했어요. 화학주 어떤 거 이렇게 좀 설명을 해달라고. 근데 화학은 너무 어렵습니다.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 기초화학이 있거든요. 일반화학이라고 하는 게 있고 정밀화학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 아이티에도 들어가는 것도 있고 다른 뭐 소재 쪽으로 들어가는 것도 있는데 이게 너무 많아요. 그냥 뭐 일반화학 그러면 뭐 엘지화학, 그리고 뭐 롯데케미칼, 한화솔루션 뭐 이런 것들, 예, 보시면 될 것 같고, 정밀화학은 뭐 좀 다른 그런 거, 뭐 이쪽 일반화학 쪽도 뭐 유니드, 칼륨 이런 것도 일반화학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롯데정밀화학도 일반화학 쪽이 있고 정밀화학 쪽이 있어요. 이게 회사가 이게 양쪽으로 다 하는 회사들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거는 사실 화학 애널리스트를 불러가지고 따로 얘기를 들어도, 네, 상당히 어렵습니다. 근데, 어, 일반 화학은 경기가 좋아지면 올라가는 거예요. 그냥 포장지, 폴리에스터, 그 비닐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이런 거 사용량 그런 게 많아지기 때문에 화, 이 경기가 좋아지면 일반 화학 쪽이 좋아지고, 이 정밀화학, 특수화학 이런 쪽 같은 경우는 특정 산업이 호-, 활황일 때 그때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 지금 이차전지가 좋아지니까 이차전지, 배터리 이런 쪽, 화학, 어, 수소 이런 쪽으로 많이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쪽이 활황일 때는 이쪽이 올라가는 거고, 지금 이제 오늘 같은 경우도 뭐 롯데케미칼이나 한화솔루션 이런 것도 올라가고 있는데, 일반 화학에서 지금 특수화학, 수소 뭐 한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 거 특수화학 쪽 분야가 부각되면서 지금 최근에 또 올라가는 부분이 있다. 근데 화학은 어, 원유에서 처음으로 뽑아낼 때 뭐 에틸렌, 나프타 뭐 이렇게 쫙쫙쫙 뽑아내지 않습니까? 그게 너무 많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제가 볼 때는 공부를 하면 좋겠지만, 네, 할 필요는 없다 라고 생각되고요. 네. 어, 그리고 자동차 관련돼 가지고 또 얘기해 주셨는데, 자동차 어, 묘비스, 골로비스 뭐 이런 <laughs> 물어보셨는데, 네. 자동차는 지금 반도체가 부족해서 생산이 지연되는 겁니다, 지금. 네. 그렇기 때문에 이차전지랑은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자동차는 지금 반도체가 수급이 좋아지게 되면 올라갈 수 있다. 없어서 못 파는 거예요, 지금 자동차는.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반도체 수급만 좋아지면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이차전지 쪽은 이게 지금 아직 성숙 단계가 아니에요. 반도체는 성숙 단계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치킨 게임까지 해가지고 경쟁자들 다 떨어져 나가고 일, 이, 삼 위의 점유율이 크게 변하지 않는 그런 상황인 거고, 이차전지는 지금 아주 싸움이 치열하잖아요. 이게 뭐 일, 이 위는 조금 점유율이 되는데 그 밑으로는 점유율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게 막 싸움이 치열한데, 그렇기 때문에 공격적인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먼저 시장을 점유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아직 성숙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투자 얘기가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자동차랑은 다르게 봐야 되는 거죠. 근데 물론 이 배터리가 지금 현재 부족 단계에 들어갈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것도 자동차한테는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아직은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지금은 자동차는 반도체 때문에 어, 판매가 안 되는 거니까, 아, 생산이 안 되는 거니까 그쪽으로만 생각을 해야 되고, 이 정도 나오면 사실 어느 정도 이제 바닥을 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최근에 보면 그 기존 그 내연기관차의 판매량은 자꾸 줄어드는데 전기차의 판매량은 늘어나잖아요. 폭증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이제 이쪽을 봐야 되는 건데, 이쪽이 폭증하니까 배터리 쪽은 당연히 따라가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어, 오늘, 오늘은, 어, 그 화학 관련돼 가지고, 예. 중요한 공, 이 공부할 수 있는 게 하나 생겼어요. 그게 이제 애경유화인데, 어, 오늘도 오르긴 했는데, 이게 이제 잘 보시면 만 삼천 원이 급등하기 바로 전날 주-, 종가거든요. 이게 만 삼천 원을 기준으로 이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게 이십 퍼센트를 돌파를 하느냐, 그리고 사십 퍼센트를 돌파를 하느냐, 그걸 봐야 되거든요. 지금 현재 이십 퍼센트를 돌파를 하려면 만 오천육백 원에 올라와야 되는데, 계속 이렇게 올랐다가 내렸다 올랐다가 내렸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올라와 가지고 삼 일 이상을 버텨야 돼요. 그렇게 버티면 이제 사십 퍼센트를 넘볼 수 있는데, 사십 퍼센트까지 가게 되면 그때는 이제 호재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걸 돌파를 하려면 호재가 있어야 돼요. 근데 이십 퍼센트에서 이걸 못 뚫고 안착을 못하고 밀리게 되면 이게 원래 수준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는데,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되면 밀리더라도 이십 퍼센트 선에서 크게 많이 밀리진 않는다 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왔을 때 호재가 하나 딱 맞춰서 나오면 그때 이제 뚫고 올라가는 건데, 그런 흐름을 지켜볼 수 있는 그런 어, 좋은 재료가 애경유화다. 그래서, 어, 마침 이제 오르기 시작할 때 딱 포착을 했으니까 잘 보고 계시면서 이십 퍼센트 선과 이십 퍼센트가 만 오천육백 원이고 사십 퍼센트가 만 팔천이백 원이거든요. 그 가격대에 맞춰가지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러면 내가 어디서 팔고 어디서 사는지, 사야 하는지 그런 걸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첫날 상승하는 첫날 오르는 걸 보고 이건 너무 비싸서 못 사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애경유화도 십 퍼센트 올랐고 황금에스티도 첫날 칠 퍼센트 정도 올랐잖아요. 너무 많이 올라서 못 사겠다. 아, 근데 많은 분들은 이게 뭐 이렇게 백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오십 퍼센트 빠지잖아요. 그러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또 삽니다. 근데 만 원에서 이만 원까지 갔다가 만 오천 원 가면 이게 많이 빠졌으니까 산다고요. 근데 여기서 만 천 원은 비싸서 못 사겠다라는 거죠. 네. 투자를 항상 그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올라갈 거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당장 십 퍼센트, 칠 퍼센트 올랐다고 해가지고 이게 비싸 보인다. 그런 것보다는 실적을 보고 매출의 증가, 영업이익률이 감소하고 있지 않은지, 어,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걸 보고 투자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롯데정밀화학이 비싸지 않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많이 올랐어요. 네. 근데 그거는 뭐 삼 분기 영업이익이 뭐 육백삼십억 이상 나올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 지금 롯데정밀화학은 이조 삼천억 정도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영업이익과 영업이익률과 그리고 시가총액, 그 주식의 가격을 보는 게 아니고 시가총액을 보고 비싸냐 안 비싸냐를 판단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 걸 가지고, 어, 조금 주식의 흐름이나 가격에서 어느, 어느 가격에서 왔다 갔다 하는지 그런 걸 좀 확인하는 게 좋지 않을까, 예, 싶습니다.
네, 오늘도 투자자분들의 궁금증이 해소되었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주는 아마 추석 전이라서 아마 매도가 상당히 강할 거라고 생각되는데, 지금 우리는 올라가야 될 타이밍을 놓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어, 시장을 아예 떨어져서 보는 게 아니고 그 흐름에 맞게끔 조금 순응해 가는 게 좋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올라가는 종목은 조금 더 지켜보겠지만 바닥에서 기거나 내려가고 있는 종목들은 빨리 잘라내는 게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경진의 퀵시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